오늘은 올만했어요?
네.
용접 안경으로 바꿨네?
네, 용접 안경.
오늘 안 힘들었어? 이거 포르자 한번 볼게요. 포르자는 그게 키가 없네. 자, 엑스맥스를 봤을 때, 매뉴얼을 타다가 엑스맥스를 봤을 때 어떤 느낌이 들죠?
엄청 편할 것 같아요.
편할 것 같다고요?
네. 땅도 가고 트렁크 크고.
그래요?
네, 오토바이도 커요. 너무 큰,
근데 약간 안장이 높죠?
너무 높아요.
안장이 높죠? 오케이. 지금 클래식 차, 이거 클래식을 타잖아요.
네.
여기 일로 와봐요.
네.
이게 키예요.
네.
스마트 키. 그리고 이걸 눌러봐요. 눌러서 돌려봐요.
오! 이렇게요?
그리고 여기 브레이크를 잡아. 그리고 얘를 걸어봐. 아니, 반대로 눌러요. 아, 여기. 아니, 밑에.
아.
아, 시동이 걸리죠. 그리고 놓고, 이거는 그냥 가지고만 있으면 되는 거야.
오.
이거, 그리고 요거를 올렸다가 내려봐.
오! 와!
이제 요즘 요즘에 2022년에 나오는 스쿠터를 보고,
와!
저기 빨간색 저거 옛날, <laughs> 저 옛날 저거 인도에서 만들어진 저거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와! 너무 최고인데요?
너무,
야!
비가 오는데 어떻게 집에 갈 거죠?
큰일 났어요. <laughs>
<laughs> 우비를 하나 사가지고 가.
와, 이거 진짜.
그리고 시동을 끌 때는 요거를 누르면 꺼져요.
네. 오.
그리고 요거를 돌려봐. 한번 한 칸만. 그리고 옆에를 눌러봐.
스타트요?
아니, 밑에 거.
안 되는데.
아, 열렸어. 그러면 여기 트렁크가 이제, 잠깐만.
아. 이야!
헬멧이 두 개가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너무 커요, 이거.
그래, 사람도 들어가겠죠.
트렁크. 네.
이거는
와.
블랙박스에 그것도 있어.
블랙박스 뭐요?
블랙박스 2채널. 이거 블랙박스 여기 앞에랑 있고,
아.
그리고 경보기도 달려 있어요.
진짜요?
예.
<laughs>
요 스마트 키를 누르면 경보 해제랑 경보도 돼요.
네.
여기 안에 스마트 키가 있어.
와.
아, 너무 옛날 사람 아니야?
근데 저 이런 거 처음 봐요.
그래, 이게 이제
와. 야.
경보기.
와.
자, 이제 니 거 봐봐요.
내 거는 뭐지?
<laughs> 클래식 감성으로 타는 거예요.
와. 저 이런 거 있는 줄, 이런 거 처음 봤어요.
그렇죠.
네. 너무 좋은데요?
자, 느낌이 어때요?
최고.
집이 어떻게 갈 거예요?
저는 큰일 났어요. 어떡하지?
우비 하나 사갖고 가.
미끄럽지 않을까요?
안 미끄러워. 오, 완벽해, 완벽해. 잘 갈 수 있겠어?
그럼요.
<laughs> 그래, 딱 우비 입고 오토바이 타는 거 재밌어.
무서워요.
안 추워. 장갑 꼈어? 장갑 잘 끼고. 잘 가.
네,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네가 와줘서 고맙지.
네, 다음에 놀러 올게요.
그래. 또 놀러와.